인디언식 기우제 나오세요.
난 10만 원 아니야. 나오세요.
내가 7년간 본 게 있는데 얼마라고?
3만 원.
3만 원이라고?
응.
많이도 썼다.
뭘 많이 써.
이래 돈 쓴 사람 처음 봐.
아, 이번에도 웨슬리랑
뭐 샀는데?
아, 맞다.
그릴만의 리그네?
아, 나 아바타 샀었구나, 참.
15만 원,
뭐?
한 20만 원 썼네.
한 7만, 6만, 7만 되나?
혹시 막 그런 거 산 거 아니야? 점액, 엑셀.
아, 나는 그런 거 안 사.
뭔데?
나는 아이템 안 사. 나는 그때부터 템기였어, 나도.
어, 치즈 알바? 응?
아, 와, 나.
빠르네.
그거 알아? CR도 사공카 출신이다? <laughs>
아, 나 말했을 때 여기 나 곤채경 파티 중이라고.
아, 그랬더니.
아, 말해줄게, 이따 들어오면.
어.
나갔어.
아, 그래?
윤학선에?
아직도 하지. 걔도 엄청난 쌉창이야.
아, 치아 일주일에 한 번 정도?
아, 그래도 하긴 하는구나.
근데 돈 모아서 게임도 정도 나가고 약간 이런 거 우리는 막 하구나.
음, 아, 슬리 저거 짜증나네, 저거. 아, 저, 아, 아, 샬롯.
아, 뒤로 올 걸.
파라 맞았다.
카인 뭐 이렇게 화려하지? 핵?
이거 코스튬 가지고 뭐하냐? 아, 이거,
어!
어,
저기, 찍어야 돼.
<laughs> 뒤쪽일 것 같더라.
어라.
이렇게 썼네.
그림자가 지나가는데 말은 못 해주겠고.
아, 여기 너무 가고 싶다.
아, 이 새끼 보이 죽었어.
늦었네.
아, 안 내려왔네. 까비.
아, 씨, 막발, 씨.
반피, 파라 반피.
이렇게.
나이스.
파라 컷.
안 녹아, 안 녹아. Help.
아, 이런.
Thank you.
<laughs>
Oh my god!
어,
쉣.
방송 안 키고 있어, 다행이다. 저저 제발.
어, 잠깐만.
어,
저저 제발, 나 뒤집어야 돼. 야, 빨리 잡아.
봤어.
또 해바뀌었다.
음,
오, 저 친구 스텝 좀 밟는데.
화려해.
나와.
어?
그렇지.
나이스.
아, 깝치면 맞는 거야.
타라, 여기.
아, 지뢰, 씨.
물어볼래? 타라. 아이고, 까비.
아무 안 보여.
콩불.
콩불 보소?
어,
나 얘 봐줘. 앞에 비었다, 앞에 시야.
저기, 벨저 봐주는 게 나을 것 같은데?
파워가 앞에 시야 비었다.
유나.
유나.
파워가 계속. 아, 화장실 버틸 수 있나?
아, 죽었다.
핵핵핵핵핵핵핵핵.
핵이라고?
예. 아니.
<laughs> 제발.
아니, 누님, 피가.
어? 아, 유랑 오는 거 저격 쏠라고 카드 먹고 버텼어.
아, 오케이.
아, 예.
아야.
이거 누가밖에 없다.
다 갔어?
2번 깠다.
제발.
나이스.
저 이것만 좀 먹고요.
가봐.
아우, 애들 다 있는데? 아, 아.
다 했는데 못 들어간다.
낚시키겠다.
중앙 밀려있다, 라인.
집가요, 어, 공캔, 롱 공캔.
아, 씨!
아닌가? 롱 안 썼구나.
아,
나이스.
다 컷.
타라 조심, 타라 조심.
필, 얘 필. 얘 필.
아, 미친. 평타 범위. 나
아까비.
그래, 심지어 경유도 적용 맞췄는데, 미친 좋아요.
안 나오나?
올라갈 때는 원슈이기 때문에 <laughs> 어쩔 수 없긴 하죠.
카이 왜 이리 화려해요?
아, 씨발.
지뢰 다 밟고 다니네.
웨슬리 나한테 온다, 이거. 겨우 오고 있었어.
언덕 비었어. 아무 이제 나왔다.
맴.
저 1번 안에 타라.
오케이, 라인 밀게.
제발.
여기 모였다.
물었다.
얘 죽어, 그냥. 가버렸?
나이스.
나이스.
여기 중앙 샬럿? 여기 벨저.
일단 오른쪽.
아, 제발. 제발, 제발.
물고 켰다.
조심.
아야.
공발 조심.
경류 썼는데. 중앙에 실리 있고.
둘 다 1장이네.
아우, 씨. 여기 데이터 주고 있었네. 유나. 아닌가?
탈락컷.
잘못 들었나?
둘 다 1장이야.
어허.
언덕, 언덕 깨놨어요?
피터 봐줘야겠다. 어.
아이고.
잘못했네.
벨저 7.
아, 다 피했는데.
얘 뭐야, 콤보야?
불렀어.
아니야, 아니야.
빠졌어.
밥 먹었어, 밥 먹었어. 유나.
아, 여기 아니야. 죽겠는데?
와우, 죽을 뻔.
아, 이거 죽나?
아, 신사.
갑자기 윤이 핵? 핵 떨어져요.
아, 타라필.
팔아 버거 빠져.
아, 까비.
근데 딜각이 좀 난 너무 안 좋다.
노이스 3명.
가나?
와, 씨.
까비.
나이스. 아, 맞아, 좀.
맞았어? 맞았네? 아, 응. 달았어.
뭐야?
나이스.
오.
와.
잘 도망가네.
아이!
어?
존나 아파!
지뢰 반피 날아가는데?
반피야! 존나 아파, 씨발.
어, 공지다.
반피 없어, 지금.
지뢰링도 아닌데?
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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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
내가 붙어.
여기 중앙에 샬라? 벨저 들어왔다. 잡자.
감기야.
아, 왜.
또 무리 던지네, 벌써.
샬라 컷?
어,
나이스?
뭐가야?
나이스.
어씨. 발 깔아놔.
어, 얘 왜? 잘 죽어.
아, 유나. 캔인가? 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.
<laughs> 저격에 전혀 협조하지 않은.
팀원들이 나 또 이상해.
벨저 들어온다고 또? 아니지.
한번 붙일게.
핵?
핵. 어, 나 죽기 싫어.
아야,
뺏겼나?
오케이.
먹었어.
안 뺏김.
이렇게 한번
어, 아이, 씨발. 잘했어.
감노.
아씨. 샬럿 거슬령.
아,
까비. 벨저 물어온 것 같아.
그냥
아, 낙이구나.
아, 얘 보였어, 벨점.
벨저.
벨점 보였어.
아야, 아야, 아야.
잘하지.
이거 실력 꺾이다.
하나가 없어.
벨저 반.
반대, 반대
거기 여기 없어요.
빼고 안 돼, 여기.
나 이렇게 끌려가. 저기 한 마리 있거든?
저격이 한 발이야.
내 성광 쓸 각 잡는다.
아, 이거 죽었다. 여기 샌다, 이제.
참 개세네.
빼야돼, 빼야 돼. 저 버리고 빼요.
뒤에 다 먹는다?
가면 노티.
아, 가볼게, 천천히 내가.
아, 뺐다.
<laughs> 여기 지나가지 않네.
뭐야.
하나 배웠네.
Thank you. 아, 다 먹을 줄 알고 썼는데.
다이무스 은근. 어, 나이스.
나이스.
아니.
뭐야? 한 방에 죽는데?
개꿀. 노티인가? 노티네.
그런가 봐.
쟤들 웨슬리 빼고 다 노티야.
그치, 3명.
아, 궁 버렸다.
지배하는 쪽이 정의야.
그래, 잘했어. 안 죽었으면 됐지 뭐.
아니, 노티는 진짜 무슨 자신감이. 다이무스 1티.
왜 EOD에 많잖아.
그 새끼들은 자신감도 없고 실력도 없고.
야, 안 먹을 것 같은데?
야, 안 나온다.
일 안 나오네.
이건 뭐야, 타워까지 그러면.
5번 살짝.
이발.
살아 좋아.
아, 개피.
까비스.
까비.
아, 저도 한 발이야.
벨저 여기 있어.
아, 까비.
까비.
아, 입선 없었구나.
타워 잡아.
입산 썼어.
왠지 안 쓰더라. 여기 다이무스.
살아온다.
나 공 없다, 나 공 없다.
아야.
평가는 선배 경기 하고
가버려!
야, 이씨, 도킹 잡았어. 유나.
누나.
아, 여기네?
오! 오! 잠부! 씨발!
<laughs> 누님.
형님, 여기 찰지십니다.
길가에 가슴.
누님, 오늘 이게 필터링 좀 풀리신 것 같아요.
어, 나 진짜 개놀랐단 말이야. 좀 아팠다, 진짜.
여기. 저기다 쓸 줄은 몰랐네, 근데. 한 이쯤에 떨굴 줄 알았는데.
어, 저도. 어,
저 앞에 떨궈버린.
아직도 몰랐네.
우와, 아파.
파라 혼부? 앞에.
그냥.
너 되게 개새끼 했단 말이야.
아, 또 빨간 맛이가.
아, 따다 빨가나.
<laughs>
영혼 좀 있어 보였나?
네?
빨간맛 열타겠잖아.
<laughs>
거기 멋진데.
아, 그렇지.
다이무스.
어?
아,
그냥 갔다가 그냥 꼬라 박네, 애들이. 사람 몰라.
뭐야?
잡겠네? 잡겠어.
이런, 씨.
캐캐캐캐캐캐.
캐캐캐캐캐캐 나이스.
꺼냈네. 달님이 어디 갔냐?
뭐야, 총 누구나 튕겼나?
와중에 찍고.
근데 게임 믿고 나니까 생긴 거 아니야?
어디 갔니?
아이루.
아, 렉 때문에 일단 꺼봤어.
Hi hi.
근데 또 렉 걸리네.
괜한 데 힘만 뺐군.